점들을 찍어보면은, 그러니까 F가 2,0이지. F가 2,0. 여기는 마이너스 2,0 이렇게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4. 그러니까 4니까 우리가 이제 PFF-가 정삼각형이니까 2분의 루트 3에다가 4 곱한 게 높이잖아?
네.
그럼 P가 0,2 루트 3 되지.
네.
그래서 0,2 루트의 3 이렇게 되는 이 상황이고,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a제곱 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 분의 y제곱 1이라는 타원 뭐 그려져 있고, 그럼 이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2루트 3 제곱하면 12지.
네.
12분의 y의 제곱은 1이라는 타원이 있는 거지. 세워져 있는 타원 12가 a제곱보다는 더 어떨 거야? 당연히 더 클 것이고. 그래서
네.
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지금 상황이 있는데, 정삼각형인 거 이용했고, 포물선이 타원의 초점을 지난다라고 했잖아. 포물선이. 그러면 우리가 요 점을 이제 구해줘야 되거든. 요 점을.
네.
맞아. 그래서 요 점은 뭘로 구할까? 요 점은 초점이니까 루트 12-a제곱 0, 루트 12-a제곱이 되는 거지.
네.
저 점이. 그러니까 요 점은 0, 루트, 그러니까 이거니까 요 점이 뭘 지난다는 거야? 포물선을 지난다라는 거지.
네.
그럼 요 점을 y제곱은 11의 x 더하기 a에 넣어도 괜찮아?
네.
그럼 여기 y좌표에 넣어서 제곱해주면 12-a제곱이 11x 더하기 11a지.
네.
응? x에다 0 넣었으니까 미쳤나봐. 이거 없어진 거고 11a지.
네.
그래서 a제곱 더하기 11a 마이너스 12가 0이니까 1 곱하기 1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아니겠니?
네.
그래서 a는 1이던지 a가 마이너스 10인데 a가 양수잖아 지금. 그래서 a는 몇 밖에 안 돼?
1이.
1이 되는 거야. 끝났지.
네.
A는 1이지.
네.
근데 쌍곡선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초점이니까 4지.
네.
근데 a가 1이니까 b는 루트 3이지.
네.
b제곱은 3이지. A제곱은 방금 몇이야? 1이지.
네.
빼면 몇 나와? 2가 나오게 되는 거지. 됐어?
네.